독서는 인간만이 누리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존 러스킨은 독서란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그 누구보다 지혜롭고 훌륭한 사람들과의 대화다. 루머 고든은 독서를 배우면 다시 태어나게 된다. 그러면 다시는 외롭지 않을 것이다. 윌리엄 서머셋은 책 읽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인생의 모든 불행으로부터 스스로 지킬 피난처를 만드는 것이다. 몽테뉴는 독서같이 값싸게 주어지는 영속적인 쾌락은 없다. 찰스 윌리엄 엘리엇은 책은 가장 조용하고 변함없는 벗이다. 데카르트는 좋은 책을 읽는 것은 과거의 가장 뛰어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다. 에렌부르크는 독서는 하나의 창조 과정이다. 오스틴 펠프스는 낡은 외투를 그냥 입고 새 책을 사라. 독서는 나의 친구이자 멘토이며 때로는 연인이 되어줍니다. 친구는 즐거울 때, 슬플 때, 외로울 때, 괴로울 때 나와 함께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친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변심하고 때로는 배신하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분노하고 괴롭고 외롭습니다. 그러나 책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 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 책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고 오히려 너그럽고 관대한 이해와 배려가 되어줍니다. 독서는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인간 최고의 관조 행위입니다. 독서는 우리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도 나는 연인을 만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책상 앞에 앉습니다.